안녕하십니까. 정통경매 사례분석 정경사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구독자 조회하신 분 어떤 프로테지를 보면은 해외, 전국, 제주, 영호남 아주 그 광범한 지역에서 구독 조회하셔서 이 방송 제작하는데 힘을 얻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그 강의 대상 물건 인천지방법원 이천이십삼 타경 칠오칠구 숙박시설입니다. 감정가 십이억, 최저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인천지방법원 한 번 일 회 유찰 저감률 삼십 퍼센트, 세 번 유찰되어갖고 감정가 삼십사 퍼센트, 사억 이천육백에 이십사 년 유월 십칠일 날 진행됩니다. 경매 그 신청 청구금액, 채권 청구금액이 육억 칠천구백, 최저가를 넘어섰네요. 그 담보대출 채권자는 손해가 발생이 예상이 되는 사건입니다. 토지 면적이 오백 평 가깝습니다. 사백구십칠 평, 건물 면적 백육십삼 평. 소재지가 강화군 삼산면 매음리 팔팔육 다시 오. 여기에서는 이 지금 그 관건이 권리분석에서 주요사항 전입세대 열람 결과 세대주가 있다. 세대주가 있는데 보증금도 모르겠고 확정일자도 모르겠고 배당 종기일에 배당 신청을 안 한 그런 어떤 임차인 관건입니다. 관건. 이 입찰 보시는데 재경매, 입찰보증금 몰수, 손실 발생, 예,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 임차인 확정일자 받아갖고 우선 변제권, 점유, 이사 들어가야겠죠. 그 공간을 내 걸로 만드는 점유 확보, 이사, 대항력, 그 다음에 배당요구 종기 세 가지인데 앞서거니 뒤서거니 어떤 건 하고 어떤 건 안 하고 거기서 까다로움을 부리고, 특히 또 다가구주택 같은 경우에는 세입자 이십 명 질비하고 상가건물 역시 한 열몇 명 복수로 임차인이 있는 경우. 근데 또 어떻게 보면 권리분석이 이렇게 복잡해야 뭐 좀 더 경쟁자가 덜하고 남지 않겠느냐, 그런 견해도 있습니다. 이 물건은 위치 보면 아시겠지만은 이따 그 로드뷰도 보고 위치 파악을 해보면 조용한 밤에 바닷가 파도 소리가 들릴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이 구조 굉장히 중요합니다. 본건에서 세입자 지금 판단하는데 실제 세입자가 지금 전입세대 전입일이 이천십오 년 유월 십육일 전입일만 나와 있죠. 말소 기준 권리는 강원농협 이천십구 년 무조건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의한 상가 건물이라 하더라도 주거 목적으로 거주한다든지 사업, 본건 같은 경우에는 더군다나 펜션, 숙박 시설이니까 사업 목적으로 그 공간을 확보하고 사업자 등록받고 확정일자 받는다든지 그 여부가 이 기호가 여러 개 있는 물건은 판단해서 상당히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토지 환경을 보면 민머루 해수욕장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에는 해수욕장, 상업 및 숙박시설 밀집지역임. 바다낚시라든지 바닷가에 대한 좋은 추억 있으신 분은 권리분석을 쭉 진행하는 걸 지켜보시고, 그리고 낙찰을 얼마에 봐야 되는지 입찰가 추천까지 들으시기 바랍니다. 건물 개방됩니다. 얼핏 봐도 이게 그 좀 작게 파티션이 되어 있지 않나. 발코니, 객실, 현관, 발코니, 방, 객실, 주방, 현관. 일 층 쭉 객실이고 이 층은 일반 음식점 카운터, 주방, 숙소. 이 지금 숙박시설이 불경기다 해서 유튜브 영상 보다 보면은 유류값이 아까워서 손님을 안 받는 데는 그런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방 이십 개짜리 망한 경매 모텔 받아갖고 한 절반 정도만 리모델링해서 시류에 맞게 야놀자, 에어비앤비 등 그 디지털 어떤 광고, 홍보 매체를 잘 활용하셔갖고 망한 모텔 살리는 계층도 있고, 전부 다 망하진 않습니다. 아파트 가, 가격이 전부 떨어지지 않, 않지 않습니까? 항상 블루오션, 레드오션 일반적인 거 따져갖고 진입을 꺼려 하시는 분. 근데 본건은 낙찰 가격이면은 대지 면적하고 봤을 때, 자, 대지 면적이 이게 한 오백 평 되고 그냥 전원주택으로 생각하면 어떻겠습니까? 그런 다든지 아니면은 이 건물 면적을 좀 널찍널찍하게 경쟁력 있는 그런 어떤 증개축을 시도해 보셔갖고 성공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증개축 비용이 필히 투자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대로 놔두고 어떤 경영 기법만 달리 적용을 한다 해서는 어려, 어려울 것 같습니다. 위치 보니까 뭐 지적도 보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지금 뭐 지도기 때문에 얼마만큼 거리가 떨어져 있는지, 파도 소리가 들리는지, 뭐 밤낚시, 바다낚시는 나갈 수 있는지 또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위치상으로는 뭐 펜션, 바다마음, 성모스테이 전부 다 뭐 민박, 펜션, 펜션 밀집지구네요. 그 입지 여건은 좋다고 봐야겠죠. 더군다나 이 민머루 해수욕장이 앞에 있고 편의점들이 씨유, 지에스 이십오 시 뭐 이 상권 다 분석하고 들어와 있을 겁니다. 본격적으로 <clears throat> 분석에 들어가기에 앞서 갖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위치가 이게 해당 물건입니다. 지금 road view로 한번 보겠습니다. 살짝 움직였더니 바로 바다입니다. 파도 소리 아까 말씀드렸는데 얼마든지 지금 현재 위치를 좀 놓쳤는데 뭐 사이로 그냥 이 층 정도 올라가면 그대로 밤바다 파도 소리 듣고 뭐 바다 낚시도, 낚시도 하실 수 있고 해수욕장이 인근에 있으니까 여름 한시즌도 좋고 입지 여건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 이걸 꼭 숙박업으로 영업 수익성을 주안점을 둔다면은 성공적으로 숙박을 하는 업을 하는 그 세대, 숙박업은 연령층이 어느 연령층이 많이 이용을 할까? 그 연령층에 속하는 사람들이 어떤 성공 사례를 자랑 삼아 올리는 영상들이 있습니다. 보면은. 그리고 숙박업을 별로 이용하지 않을 만한 그런 세대가 매너리즘에 빠져갖고 답습하고 원래 그대로 영업하고 있는 걸 답습한다든지 해서 안 되는 그런 결과가 초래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자, 현황 조사입니다. 이 지목이 대지로 된 전입세대하는 거 세대주가 있다. 이 점유, 어떤 그 주거 공간, 만약 주택임차인이면 주거 공간이고, 상가 임대차 보호법에는 상업 업무용 그 공간에 들어가야죠. 그래야 점유를 취득한 게 되니까. 그 지금 현재 이 현황 조사서는 법원 직원이 현장에 나가서 목격하고 보이는 그대로 점유관계를 그 기술한 소리입니다. 물건명세서는 좀 해석을, 물건명세서 경매기일 일주일 전에 이해관계인 열람 허용되고 갱신됩니다. 변동사항이 있으면은. 여기 보니까 목록 육에서 십에 주소 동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여기는 세대주가 없고 동이 특정 없는 몇 동, 이 특정이 없다는 거는 대지라고 봐야겠죠. 주거 공간이 없는 그 주소에만 세대주가 있다. 임차인 여부는 모르는 겁니다. 전입신고일자 이천십오 년 유월 십육일. 자, 이렇게 그대로 해석을 하면은 뭐 맨 땅에 갔다가 주민등록을 이전한 세입자가 있는데 뭔 걱정을 해. 들어가자. 들어갔다가 만에 하나 주소지의 점유 공간에 임차인 자격이 지위가 인정이 되네만에 부존재 확인 청구 소송을 걸만한 소, 그런 사안이 발견되면은 소송을 하시겠습니까? 이 경매 한 사억, 오억에 받고 대법원까지 삼 년 내지 오 년 일 심, 이 심, 삼 심 심급별로 또 기간이 길면 긴 대로 변론이 갱신이 된다든지 재판부가 어떤 인사이동이 있어갖고 그때마다 법조 비용 투입하고 이 정경사TV 같은 그 권리분석 프로그램을 보는 이유는, 그리고 저도 또 영상을 제가 법률 전문성, 경매 노하우, 경험이라든지 어떤 그 성의껏 만드는 그런데 상위 일 퍼센트 자부심으로 방송한다는 멘트가 자주 나갔었는데 그런 일을 사전 예방하는 게 최, 최고입니다. 소송 개시를 아예 염두에 두지 마시고 입찰 보러 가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길이 하나 있습니다. 만약 그 저기 지금 여기서 이 그대로 문구 그대로만 해석을 하면 난 이대로 해석하고 입찰을 받는데 예측할 수 있는 불가 예측한 그런 결과에 의해서 내 입찰가는 잘못되고 이 사람이 보증금이 삼억이랬는데 인수가 된다. 왜? 주민등록 일자가 앞서 있으니까 맞서 기준권리보다.
하고 주장하고 나오는데 부닥쳤을 경우 유일한 탈출로 매수하신 다음에 일주일 뒤에 매각 허가, 불허가 결정이 잡힙니다. 그 전에 필히 경매 기록, 최고가 매수신고이 돼야만 그 경매 기록은 볼 수가 있습니다. 경매 개시 결정부터 경매 입찰기일 조서까지 해당되는 그걸 전부 오십 쪽이 될지 백 쪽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보시고 그 안에 이 물건명세서, 현황 조사서, 현장 가도 확인할 수 없는 사실이 어떤 그 기재가 되어 있을 경우는 매각 불허가 신청을 해서 퇴로, 허용된 퇴로로 인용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 불가 예측, 예측하지 못할 그런 사유에 의해서 나는 입찰을 잘못 봤다. 과도한 부담을 지게 돼서 그 매각 허가 결정을 하지 말아 주십시오 하고 입찰, 매수보증금, 반환 청구, 신청 그런 경로로 해서 빠져나오셔야 됩니다. 자, 이 물건 접수 내역은 항상 그 봐야 되는 순서입니다. 루틴입니다. 교부권자, 교부권자 교부 청구에 국세, 여기 역시 있네요. 국, 공공, 교부 청구서 제출, 교부권자, 교부 청구, 인모, 뭐 지방자치단체, 지방세, 국세, 지방세가 얼마 정도나 될지 가늠을 해보셔야 됩니다. 이런 내용들이 바로 그 경매 기록을 열람하셔야 되는 사유입니다. 임차인이 대항력이 없었는데 이 법정기일에 앞선 국세 지방세가 더군다나 국세는 좀 큰 금액인 경우가 많습니다. 앞서 갖고 임차인 보증금 인수금액이 한 오천만 원 정도로 예상을 했는데 뭐 삼억이 됐다, 오억이 됐다, 뭐 경매 포기하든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매각 결정일 이전 매각 기일하고 그 사이 일주일을 아주 효, 효과적으로 활용하셔갖고 사유를 발견이 되시면은 빠져나오셔야 됩니다. 매각 불허가 신청으로. 이전 영상에 지금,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게 사례가 재경매 사례도 많고 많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어떤 뭐 유료 사이트나 다른 어떤 매체를 활용 안 하셔도 정경사티비 영상만 갖고도 거의 모든 케이스가 망라되어 있습니다. 하나하나 가시면서 사건 번호 있으니까 낙찰된 경우도 꽤 많이 발생됐고 이제 한 칠 개월 정도 됐습니다. 지금 정경사티비는. 그런 결과 보시고 낙찰되는 어떤 수준도 보시고 공부 충분하시리라고 봅니다. 진지한 성의만 있으시면. 감정가 십이억 사천이백만 원인데 이번에 진행되는 최저가가 사억 이천육백입니다. 이 보니까 이거 지금 그 숙박시설이 뭐 자주 거래가 됐으면은 아파트 실거래가니 케이비 부동산 시세라든지 네이버 부동산 시세 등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그 사례가 많아서 통계가 신뢰할 만한데 이게 숙박시설이 몇 번이나 거래됐겠습니까? 이 경매로. 이 예상 낙찰가를 그냥 대입해서 딱 육십 퍼센트 적용해서 제가 보는 사이트에서 예상 낙찰가, 그러니까 가끔 십 퍼센트 미만 정도는 이 동의하는데 그냥 기계적으로 에이아이가 산출하듯이 그렇게 산출된 예상 낙찰가를 아무 부담 없이 적어놓는 경우가 있으니까 우리가 해석 능력, 해득 능력, 분석 능력 뭘 또 파고 들어가야 되는지, 어떤 게 지뢰인지, 어떤 걸 밟으면 내가 재산 손실이 발생이 될지 없이 해놓고 그 다음에 많이 남고 덜 남고의 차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숙박을 지속하시려면은 소비계층에 맞는 증개축을 해갖고 또 디지털 어떤 홍보비도 상당히 쓰는 걸로 얘기를 들었습니다. 지금 성공적인 숙박업을 그 아주 그냥 흥하게 만든 그런 계층에서는. 그러니까 저는 이 예상 낙찰가 있지만은 어쨌든 최저가 이렇게까지 떨어졌을 때는 증개축 비용이 이, 삼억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본물가는. 그러니까 그 그냥 감정가 오십 퍼센트 잡으면 육억 천이백인데 쓰기 억울하지 뭐 이렇게 많이 쓰라고 그래. 일반적으로 쉽게 그런 반론의 대두가 될 수 있는 금액입니다. 그러나 저는 입지 여건, 숙박업으로서 망했지만은 그냥 차라리 대지가 이게 몇 평입니까 이게? 대지 오백 평짜리 내 전원주택, 바닷가에 대한 추억이 많고 바다 낚시도 즐기시고 하시는 분은 건물 면적이 널쩡한데 넓은 거실, 뭐 그냥 굳이 펜션에서 아예 전원주택으로 텃밭 충분하죠. 오백 평이면은. 증개축을 어떤 용도에 맞게 해서 입찰 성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추천 입찰가는 아까 여기 기재한 대로 그렇게 너무 최저가에 연연하지 마시고 제가 보기엔 위치 숙박업으로서의 입, 입지 여건하고는 다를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정도는 차라리 쓰는 게 낫지 않을까. 이 결과는 정경사TV 구독하시고 꾸준히 보시면서 제가 얘기한 게 맞는지 아니면 최저가에다가 그냥 사억 이천육백이니까 사억 삼천칠백 정도 쓰는 게 맞는지 그런 거는 분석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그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으로 정경사TV 응원 부탁드립니다.